정말 추억이네, 추억이야.
네, 아, 이런, 네, 제로가 칠백일입니다.
네.
네, 아 지금 기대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기대기대를 하고 있어요. 우지 형이 또 왔습니다.
네, 우지 형이 방금 왔네.
아 진짜 하고 있어요, 진짜.
진짜 기대기다.
어.
진짜 기대돼요. 십오 분 하고 있어요.
갑자기?
십오 분, 예.
이, 우리 같이 있다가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어.
캐럿분들은 뭐하나 이렇게 심심해서 이렇게 했는데, 어 진짜 하고 있는데
어, 진짜 하고 있었네?
네.
지금 이십, 이십, 네,
네, 이십이만. 오.
네, 귤 드실래요?
네, 되게 많이 들어오셨어요.
어, 아니, 아니, 괜찮아.
괜찮아?
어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, 캐럿들.
아 정말 인사 한 번만. <laughs> 역시 우지. 네.
저 굉장히 정직한 사람이어가지고.
네. 댓글도 좀 몇 개 읽어주세요.
네.
오늘 방금 뭐 형도 열심히 운동 갔다가, 예.
네, 지금 운동 다녀왔는데, 어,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몇 시지?
예. 지금
한 시 이십 분인데 다 안 자고 뭐 하는 거죠?
약간 우리도 이제 안 자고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한 건데 생각보다 잠을 안 자고 계신 분이 많아.
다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후회한다, 이제.
그치, 이제 왜 안 잤지 이러면서.
<laughs> 어, 아, 진짜.
근데 이미 또 이 패턴에 적응하신 분들도 계실 거야.
음.
아닌가?
<laughs>
<laughs> 미안해요, 캐럿들.
네, 아이, 뭐 어쨌든 뭐 저희가 뭐 십육 분이라는 시간을 했는데 계란이 이제 된 것 같습니다.
어머어머.
네. 형 계란 먹을래요?
어, 나쁘지 않지?
삶 소금이 있지.
우리 소금 있나? 어, 어.
맛소금이 좀 있지.
야, 또 도겸이가 또
근데 하지만 내일은 일요일이래요.
운동한다고 또, 아, 단백질 싹 챙겨 먹고.
아이 뭐야, 아이.
아, 도겸이.
아니 나 정말 배고파서 형 트레이너 형한테 형 나 진짜 배고파서 죽을 뻔.
아, 배고플 때는 그런 거 채워줘도 괜찮아, 밤에. 어.
해야 되니까 여기.
여러분 얼른 자요.
<laughs>
아, 진짜로 이거 한 시, 지금 한 시 이십 분이에요, 여러분.
네, 근데 사실 저희도 이거 잠깐 하고 만약에 좀 들어오셔도 얼른 자야 되니까 금방 하고 끌려 했거든요. 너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.
음, 맞아요.
네.
꽤 길게 하고 있어요.
네.
근데 어차피 이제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, 있고 좀 더 저희의 어, 어, 뭔가를 좀 전해드리고 싶으니까 조금만 더 할까요?
어. <laughs> 네. 그래 한, 한 딱 이십 분까지만.
오케이, 이십 분까지 딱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럼 디노는 왜 우리 층에 있는 거야?
이제 심심해서 <laughs>
어.
예.
심심해서 내 방 와서 얘기하다가.
너무 일찍 자면 또 그거라서 패턴이 있어서 많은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도겸이 형, 도겸이 형 얘기도 하다가 우지 형 얘기도 나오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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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.
<laughs>
<laughs>
아.
딱 진짜 형 얘기했는데 딱 형 와가지고 약간 당황해가지고.
예, 깜짝 당황했어요.
야, 딱 잘 왔네.
어, <laughs> 어, 형이 딱 잘
어떤, 아, 어떤,
<laughs>
끊었어. 막 이래.
아, 어떤 얘기가 나올지 진짜.
<laughs>
아, 아, 다행이다, 야.
음.
딱 그때 딱 왔네.
아 댓글에 아 이우지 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.
말을 하세요.
네, 댓글 좀 몇 개 읽어주세요. 이제 이제 곧 이십 분이 돼가니까 우지 형이 또 마무리를 또 해주시면 말이에요.
예, 아, 네. 지훈 오빠 룸메 누구야? 아직도 제 룸메가 누군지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?
아 그래요?
혹시 모르죠.
거의 그치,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
예.
아니에요. 모르면 안 돼요. 반성하세요.
방금 댓글에서 캐럿 오 일차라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.
와우, 세다. 뭐라고요?
댓글에 캐럿 오 일차입니다.
오.
막 이렇게.
아 진짜?
음.
아 환영.
오.
푸, 풋풋하네요.
<laughs> 우리가 어떤 게 그런 팬 사랑인지 보여줄 거야.
그럼
그럼요.
그쵸, 내일 그래 다들 내일 출근해야 된다는 분들 많아요.
진정한 아이돌.
그래요.
네, 지금 벌써 한 시 이십 분에 깜짝 놀랐네.
그러면 이제 시간이 시간인지라 얼른 이제 좀 마무리를 해보고, 네, 우리 캐럿분들도 얼른 자야 되니까.
그럽시다. 캐럿분들 얼른 주무셔야죠. 네.
저도 먼저 들어가 볼게요.
예, 예.
Yes.
들어가서 좀 씻으시고.
네, 맞아요.
네. 자, 그러면 이제 이십 분, 아, 딱.